해군 함정에는 고유의 명칭이 붙습니다. 세종대왕함, 독도함, 충무공 이순신함, 을지문덕함, 통영함, 천자봉함, 윤영하함, 참수리 몇 호정하는 식인데요. 언뜻 보면 주먹구구식으로 갖다 붙이는 것 같지만 우리 해군은 함정의 유형에 따라 지역 이름이나 산 또는 위인의 이름 등 서로 다른 이름을 붙이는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제원을 가진 함정은 보통 아무개급으로 부르는데 처음 진수한 1번 함의 명칭이 붙습니다. 대한민국 해군 구축함의 경우 역사적으로 위대한 업적을 남긴 왕의 시호나 장군의 이름이 붙는데요. 예컨대 3500톤급 한국형 구축함은 1번 함의 이름은 광개토대왕함이고 이것을 시작으로 3500톤급의 전함들은 광개토대왕급으로 불리며 광개토대왕급 구축함은 을지문덕함과 양만춘함이 있습니다. 5000톤급 구축함의 1번 함은 충무공 이순신함인데요. 충무공 이순신급으로는 대조영, 왕건, 강감찬, 최영함이 있습니다. 광개토대왕급 구축함은 자신주의 대공방어만 가능한 것과 달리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은 지역 대공방어가 가능해집니다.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은 우리 해군 기동전단의 주력함이 되는데요. 2009년부터 문무대왕함으로 이루어진 청해부대 일진을 소말리아 아덴만 해역에 파견하기 시작합니다. 충무공 이순신 제독의 이름은 우리 해군의 가장 위대한 영웅으로서 엄청난 의미가 있는 만큼 우리나라 해군에서 우리나라 최초로 도입하는 항공모함에 붙이려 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항공모함 도입에 대한 여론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당시 최신의 함정이었던 DDH2 1번 함에 명명하게 되었습니다. 세계적으로 강력한 화력을 가진 구축함 이지스는 이지스 전투체계를 가지고 있는 구축함을 통상적으로 부르는 말인데요. 이지스라는 명칭은 고대 그리스 신화, 전쟁의 신 아테나가 사용하는 방패의 이름에서 따왔습니다. 동북아의 복잡한 관계 속에 우리나라도 이지스함 보유는 필수적이었는데요. 우리나라는 한척 건조에 건조 비용 1조 이상이 들어가는 KDX 3차 사업을 진행했었습니다. KDX 3차 사업에 7600톤급 구축함은 최초의 이지스함인 만큼 의미가 큰데요. 의미가 큰 만큼 우리나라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성군인 세종대왕으로 이름이 정해집니다. 그리고 유학자로서 덕망이 높고 10만 양병을 주장하며 전쟁에 대비할 것을 주장한 율곡이이가 이번 함의 명칭이 되고 임진왜란으로 국가의 위기가 왔을 때 당시 국무총리에 준하는 영의정에까지 오르고 전시재상으로 국난 극복에 힘쓴 그리고 우리나라에 다시 없는 성웅, 충무공 이순신을 천거한 서해 류성룡으로 3번 함이 명명되었습니다. 신의 방패라는 이름에 걸맞게 이지스함은 전후좌우 4개 면에 달린 육각형 방패 모양의 스파이 원 델타 레이더 등 차세대 방공 전투 장비가 있는데요. 천여 개의 표적을 동시에 추적하고 이 가운데 20개를 선택해 동시 공격할 수 있으며 어떠한 공격도 무력화시킬 만큼 대함, 대잠, 대공방어 능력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신의 방패 세척 중 이번 함인 율곡이 2함이 세계를 놀라게 만듭니다.
1조가 넘는 건조 비용이 드는 우리나라 해군의 최대 한국형 이지스 사업, 울산 현대조선에서 만든 1번 함인 세종대왕함 건조를 시작으로 우리나라는 미국, 일본, 스웨덴, 노르웨이에 이어 세계에서 5번째 이지스함 보유국가가 되는데요. 우리나라 해군은 이에 안주하지 않고 이지스 1번 함인 세종대왕함의 성공적인 건조 경험으로 거제도에 위치한 옥포조선소 대우해양조선에서 2006년 11월에 KDX 3차선 2번 함 건조를 맡습니다. 이지스는 미국의 전투체계인 것에 비해 KDX 3차 한국형 이지스함의 무기는 국산화가 많이 되었는데요. 국방과학연구소와 LIG넥스원에서 개발한 천룡 순항미사일과 해성, 청상어 어뢰, 홍상어 그리고 한국형 수직발사대, KVLS 등 최고의 화력을 자랑하는 한국형 이지스함에는 국내 방산업체가 개발한 최신형 국산 무기도 다수 탑재했습니다. 다만 대우조선해양이 진수한 율곡2함에는 세종대왕함과 다른 신기술도 접목했는데요. 세계 최초로 Blue Sky Loadout이라는 블록 단계 선행 탑재 신공법입니다. 기존의 건조공법은 선체 완성 후 구멍을 뚫고 그 구멍 안에 함에 사용될 기계 설비를 배치하고 다시 메우는 방법입니다. Blue Sky Loadout 공법은 건조와 설비 설치를 동시에 하는 방법인데요. 당시 미 해군과 록히드 마틴은 완강하게 거부하였습니다. 알레이버크급도 시도하지 않았으며 이지스함 시스템은 설치에 예민하여 변수가 큰 설비였기 때문입니다. 혹여나 실패하면 건조기간이 지연되리라는 예상 때문이었습니다. 건조사와 대한민국 해군은 6개월간 록히드 마틴을 설득하였으며 결국 이번 함인 율곡 22함부터는 이지스함으로는 최초로 Blue Sky Loadout 공법이 도입됩니다. 이 공법은 세계 이지스함 건조 사상 최초로 지난 20여 년간 세계에서 건조한 100여 척의 이지스 함정 건조에서 한 번도 성공하지 못한 기술입니다. 이 작업은 고도의 정밀성이 필요한 첨단 시스템 설치 작업이고 탑재 후 장비 보호 등 매우 까다로운 조건이 필요한 첨단 기술인데요. 장비를 제공하는 미국 정부는 일반 장비까지도 블록 단계의 선행 탑재를 한 번도 인정하지 않았지만 대우해양조선은 결국 신기술을 성공시켰으며 진수일을 1개월이나 앞당겼습니다. 이 공법이 성공하자 미 정부의 기술자문단은 대우조선해양의 기술력에 놀라움을 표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 기술자문단의 한 엔지니어는 대우조선해양의 엔지니어에게 이메일을 보내 내 눈으로 직접 보지 못했더라면 믿을 수 없었을 것이라고 극찬했는데요. 미국 기술진에서는 향후 자신들의 이지스함 건조 시 대우조선의 기술 도입을 검토하고 싶다는 의사도 내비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이 신공법으로 한국형 이지스 2번 함을 건조한다고 결정했을 때 미국 측 이지스 전투체계 기술자문단의 반응은 싸늘했었습니다. 1차 기술 협의 모임에서 미국 기술자문단이 보여준 태도는 대우조선해양 엔지니어의 피를 끓게 했는데요.
당시 건조 책임자였던 대우조선 특수선사업전담 정광원 이사는 시종일관 협의가 아니라 한 수 아래 사람을 지도하는 무시하는 듯한 태도는 20년 가까이 이 분야에서 종사한 우리 회사 엔지니어의 자존심을 상하게 했다면서, 하지만 세계 최고 수준의 대우조선 해양 함정 건조 능력을 지난 2년간 충분히 보여주자 그들의 태도는 달라졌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동안 미국이 100여 척의 이지스함 건조 과정에서 이지스 전투체계의 주요 장비를 블록 단계에서 탑재하는 시도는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조선소의 기술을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조선 강국 한국의 실력 또한 과소평가했었는데요. 처음 블록 단계에서 전투 장비를 탑재하자고 제안했을 때도 미국은 관심조차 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1차, 2차, 3차 회의를 거치며 자료 제시와 이론적 설득, 그리고 업무 처리 방식의 정직도 등으로 미 정부 관계자의 합의를 이끌어냈죠. FMS라고 하는 까다로운 조건에서 장비를 다루며 미국 측 기술 자문단과 이를 풀어나가는 것은 함정 건조만큼 번거롭고 까다로운 작업이었습니다. 이렇게 여러 관계자들의 노력으로 전장 165.9m, 선폭 21.4m, 최대 속력 30노트의 율곡 2함이 건조됐습니다. 율곡 2함은 스파이원 델타 레이더를 비롯한 최첨단 이지스 전투체계를 탑재해 최대 1000km 밖의 해상과 공중의 표적 1000여 개를 탐지 추적할 수 있고 그중 20여 개의 표적을 동시에 공격할 수 있어 우리나라 가장 넓은 해역을 방어할 수 있는 신의 방패가 되었는데요. 북한을 비롯한 주변국의 탄도미사일을 자동 추적에 대응할 수 있고 광역 대공방어와 지상작전 지원도 가능합니다. 사거리 500km 이상의 천룡 순항 미사일을 비롯해 사거리 150km의 해성 함대함 미사일, SM-2 대공미사일 등 120여 기의 미사일을 탑재하여 그 위력은 엄청난데요. 또한 근거리 요격 미사일 램과 분당 4200발의 탄막을 형성하여 미사일 요격 최후의 무기인 골키퍼를 탑재, 생존력을 더욱 높입니다. 또한 대잠 능력도 우수한데요. 최신예 음파 탐지기를 장착하여 은밀히 기동하는 잠수함과 다가오는 어뢰를 보다 조기에 탐지할 수 있고 청상어 어뢰뿐 아니라 홍상어 원거리 대잠어뢰로 최대 20km 떨어진 잠수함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2년에 한 번씩 하와이, 호놀룰루에서 미국을 중심으로 열리는 전 세계 해군들의 최대 훈련인 림팩 환태평양 훈련에서 우리나라 해군은 잠수함 하나로 미국의 항모전단 하나를 농락하고 함포 사격으로 탑권을 차지하는 등 엄청난 기량을 선보이는데요. 율곡 2함도 예외일 순 없었습니다. 2012년 림팩 훈련에서 율곡 2함은 스파이원 델타 레이더가 적 항공기 표적을 정확히 탐지하고 SM-2 대공미사일로 한치의 오차 없이 요격하는 등 림팩 깡패국의 면모를 과시합니다. 우리나라 해군은 추가적으로 세 척의 이지스 구축함을 건조할 예정인데요.
새롭게 건조되는 우리나라 이지스 구축함은 기존의 이지스 구축함과는 달리 적의 탄도미사일을 추적 및 감시하면서 동시에 요격이 가능한 최신형 이지스 전투체계인 베이스라인 9 체계가 탑재됩니다. 특히 베이스라인 9 체계는 해상에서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SM-3 대공미사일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SM-3 대공미사일은 이지스 BMD 시스템 전용 요격미사일로서 미국 미사일 방어국 주도로 레이시온이 개발한 것으로 현재 진행 중인 모든 탄도미사일 방어 시스템 중 가장 잘 나가는 체계입니다. 현재 우리 해군에서 사용하고 있는 SM-2는 대기권 내에서만 대공방어 능력을 보이지만 SM-3 미사일은 사거리와 요격 고도 또한 우주 공간까지 뻗어나가는 만큼 요격 범위가 매우 넓으며 최신 블록 2A 버전은 ICBM의 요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언제나 발전하는 우리의 조선 기술을 바탕으로 강력한 해군을 지닌 해양강국 대한민국을 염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